여러분, 그 딥러닝의 어떠한 다양한 형태들, 심층신경망이 이제 핵심이라고 그랬죠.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뭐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가 있는데요. 그걸 지원해주는. 쉽게 얘기하면 하드웨어는 이제 그 자동차에 들어가는 어떤 이미지 인식 그 하드웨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기존에 이제 그 하드웨어가 여러분들 컴퓨터 그 구조 시간에 이제 혹시 관심을 가지면 컴퓨터 구조라는 과목을 좀 듣게 되면 컴퓨터라는 게 사람의 뇌를 생각해서 중앙처리 장치, 뇌에 해당되는 CPU와 메모리, 이제 그게 핵심인데요. 그 중에 이제 CPU에 해당되는 기능이 지금 그 컴퓨터에 들어가 있는 거는 이미지 인식이라든지 어떤 인공지능에 특화된 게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이제 뭐 컴퓨팅, 컴퓨터라고 하는 어떤 그런 데의 기본적인 고유 기능에 이제 특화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거의 기본적인 구조를 이제 따르면서 뭐 인공지능에 특화된, 예를 들면 이제 이미지 인식 그 하드웨어가 이제 만들어서 팔리고 있는 거죠. 이제 자동차에 탑재될, 그 다음에 이제 로봇에 탑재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거 하드웨어고, 그건 이제 반도체에 이제 해당되는 얘기니까 여기서는 뭐 하드웨어에 대한 얘기는 뭐 많이 안 하지만 이쪽 관련돼서도 상당히 많은 기술들이 이제 있고요. 이걸 이제 우리나라 삼성뿐만 아니라 미국의 퀄컴, 뭐 다양한 그 하드웨어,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이 이제 하고 있습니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사도 관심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복잡한 어떠한 그 아까 말씀드렸었지만 그 다양한 심층신경망의 학습 시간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앞으로 자율주행차, 드론, 로봇, 뭐 기타, 뭐 다양한 그 시스템, 비서, 그렇죠? 음성 비서, 뭐 그다음에 뭐 그 냉장고, 또 이제 사람의 음성을 알아죠. 그다음에 뭐 집안에 있는 TV 이런 것들 안에 특화된 인공지능 반도체들이 차세대 반도체라고 하는 건데요. Neural Processing Unit. 이것도 이제 뭐 사실은 CPU와 메모리의 기본적인 기능인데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좀 들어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지금 앞으로 시장이 보면 이제 가트너라는 미국의 이제 그 컨설팅 그룹에서 이제 전 세계 AI 반도체가 2023년에 여기 343억 달러 될 것이다. 그죠? 요 반 정도가 뭐 150억 달러, 그죠? 올해 뭐 150억 달러 정도 되다가 이렇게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뭐 소프트웨어도 중요하지만 이제 하드웨어도 상당히 반도체 산업 쪽에 성장을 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이제 우리가 지금 들여다봐야 될 거는 이제 소프트웨어인데요. 지금 구글하고 페이스북이 오픈소스, 물론 이제 상용 소프트웨어는 또 다른 얘기지만 이 책에서는 오픈소스로 좀 소개하고 있는데, 뭐 TensorFlow하고 PyTorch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구글에서 개발하고 공개한 그 TensorFlow, 텐서라는 게 데이터고 플로우는 흘러가는, 데이터 흘러가는 걸 이제 얘기하는 거고, PyTorch는 파이썬 기반의 토치라고 하는 어떤 그 토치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불빛 저기 할 때, 그 지필 때 사용되는 뭐 어떤 매개체 뭐 이런 건데, 어쨌든 파이썬 기반의 PyTorch. TensorFlow는 구글, 페이스북은 PyTorch인데, 지금 구글의 TensorFlow가 일반적으로 개발용이나 학습용, 교육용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둘 다 이제 오픈소스를 다 공개하고 있고, 공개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점유를 하기 위해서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의 소프트웨어 시장을 점유하기 위해서 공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브레인 팀에서 이제 한 건데요. 그 TensorFlow는 간단한 거는 물론 이제 그 기본적인 거는 tensorflow.org를 다운로드해서 그 수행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그 어떤 형태로 할 수가 있냐면, 여기 이제 그 구글의 드라이브를 여러분들 들어가실 수 있어요. 무료로. 그런 경우 새로 만들기에 가보면 더보기에 보면 구글 Colaboratory라는 게 있어요. 이게 간단한 몇 가지 라이브러리 가지고 TensorFlow를 실습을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제 TensorFlow 자체는 개발은 C++로 했지만 여기서 사용되는 자바라든지 파이썬 코드를 이제 인지를 해줘요. 여기서 이제 되는 거고, 제가 몇 가지 예전에 만들었었던 게 있는데요. 여기 그 보면 여기 내 드라이브에 가보면 여기 이제 폴더가 새로 생겨가지고 이런 것들이 제가 했던 건데, 이제 그 예전에 학생들한테 코카콜라와 그 펩시콜라의 그 내년 점유율 예측하는 기존의 학습 데이터 가지고, 요게 이제 마코프라는 사람이 만든 모델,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뭐 교양 수업이니까 뭐 이런 거를 이제 혹시 이제 그냥 나중에 관심을 가지면, 이게 이제 파이썬 기반의 이제 문법인데요. 그래서 이제 학습을 이제 이렇게 뭐 몇 개 데이터를 시키고, 요게 이제 펩시콜라, 그 코카콜라의 점유율, 펩시콜라의 점유율 학습을 시키고, 이제 내년에 이제 쭉 가서 이제 요게 이제 학습하는 거 epoch라 그러는데, 그 학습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정확하지만 어느 정도 되면 수렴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뭐 그렇죠? 그 의미는 없지만, 그래서 이제 이게 아마 0.6, 0.4에서 안 변하죠. 이게 학습의 기간이 이제 많아질수록. 그래서 이제 뭐 내년에 그 코카콜라 60%, 펩시콜라가 40%가 될 거다. 뭐 하는 이런 거를 예측하는 그 TensorFlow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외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죠? 보통 그 우리과 학생들, 컴퓨터과 학생들한테는 이제 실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이걸 이제 그 기본적인 걸 좀 그 아이디어하고 알고리즘을 좀 가리키는데, 다양한 그 TensorFlow 코드들이 이제 그 인터넷상에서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TensorFlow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있어요. 요 사이트에 가보면 그 실제 저희들이 했었던 그 neural network 있죠. 요거를 이제 TensorFlow로 구현해서 클라우드 기반으로 서비스를 해주는 사이트인데요. 요게 이제 뭐 요런 데이터를 이렇게 분류를 해주는데, 요게 이제 뭐 그 우리가 요게 이제 층이 하나죠. 요게 좀 안에 있는 뉴런의 개수를 좀 늘려가면 요 안에 있는 이미지에 있는 색깔을 파란색은 이쪽으로 보내고, 그죠? 옅은 파란색, 그 다음에 이제 또 옅은 파란색. 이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색깔을 더 세밀하게 구분하겠죠? 그죠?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두 개만 있다 그러면 이제 뭐 두 개 중에 하나겠죠. 그죠? 얘 아니면 얘. 그죠? 근데 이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렇게 결과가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좀 정확하게 좀 분류를 합니다. 색깔을 가지고. 또 이런 데이터는 또 뭐 이렇게 구분하고, 이런 데이터는 또 이렇게, 또 이런 데이터는 이렇게. 이것도 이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또 세분하게 좀 구분을 해주는. 이게 이제 TensorFlow로 만든 건데요. 이제 그거를 이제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공식 웹사이트는 여기가 있고요. 구글 드라이브에서는 이제 아까 그런 그 Colaboratory인가요? 그 폴더에서 실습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관련된 툴들을 또 사이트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텐서라는 건 데이터인데요. 일반적인 1차원, 2차원, 3차원, 일반적인 요 3차원 데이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색깔이다 그러면 red, green, blue, 또는 뭐 영상이다 그러면 XY, 그 다음에 뭐 그 다른 속성. 그래서 데이터란 뜻하고 플로우란 뜻하고 합쳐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어요. 브레인 팀에서. 그래서 대표적으로 영상 같은 경우 red, green, blue의 조합이잖아요. 색깔이. 그래서 요거 세 가지를 가지고 그 TensorFlow에 적용해서 이미지를 이제 찾아내는. 요거는 이제 뭐 그 간단한 영상이니까 한번 보시고, TensorFlow를 소개하는. 그래서 TensorFlow는 그 C++로 사실 만들었지만 자바나 파이썬을 다 수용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파이썬 라이브러리를 아까 import라는 명령어를 언뜻 보여드렸죠. 이제 라이브러리를 그냥 import 하기만 하면 상당히 많은 기능들을 새로 구현 안 하고 쓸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새로운 기능을 넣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구글이 오픈소스로 공개를 하고 있어요. 파이썬 기반의 그 실습을 좀 이제 교육용이든지 기업에서 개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근데 언제까지 이제 오픈소스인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죠. 구글이 갖고 있는 데이터도 많고 있기 때문에 TensorFlow의 import 라이브러리를 쓰게 되면 상당히 자체적인 학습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하면서 성능을 좋게 해주는 뭐 이런 그 아이디어를 많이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문자 인식 이런 것도 아마 그때 저도 아마 이 문자 인식 같은 거를 실습을 한번 해봤을 텐데요. 요 이미지 인식하는 거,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혹시 뭐 실습과 관련된 거를 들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그렇죠? 저의 뇌파 인식, 그렇죠? 요 심층 신경망 가지고 요 진폭을 찾아내는. PyTorch는 그 페이스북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파이썬의 토치, 딥러닝 기반. 근데 이제 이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요. 19년 4월 달에 안정화가 되면서 아직은 좀 구글의 TensorFlow보다 사용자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앞으로 좀 사용 많이 될 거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코드가 좀 간단해요. 파이썬 기반이라서. 물론 이제 TensorFlow도 파이썬 기반이지만 그 배우기가 좀 쉬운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TensorFlow가 좀 어렵다. 그죠? 근데 뭐 그 자바나 C 배웠던 학생들은 뭐 TensorFlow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배울 수가 있어요. 특히 파이썬 배운 학생들은 이제 아주 쉽게 그 TensorFlow의 기본적인 라이브러리 사용법만 좀 알면 거의 파이썬 기반의 문법을 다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 파이썬 배운 학생들은 TensorFlow를 반드시 한 번씩 학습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라이브러리를 이제 호출할 때 부르는 건데 그런 것들과 호환성이 좋고 얘가 이제 PyTorch, 페이스북의 PyTorch가 구글의 그 TensorFlow보다 학습하고 추론 속도가 빨라요. 그죠? 근데 그 사용자가 적어 아직까지. 그죠? 근데 이제 좀 개선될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이 사이트에 가면 이제 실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파치. 그죠? 요 아마존 웹 서비스도 근데 이게 좀 유료라서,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상당히 그 데이터의 분석, 요거에 지금 근데 아파치 재단이라고 하는데요. 아마존에서도 이제 관여하고 있는데, 요게 그 AWS라서 아마존 웹 서비스, 이게 빅데이터 분석뿐만 아니라 TensorFlow나 뭐 이런 거에서 제공되는 기능 외에도 상당히 많은 고급 기능들을 제공을 해줘요. 서버 기능, 그렇죠? 그 다음에 대시보드 기능, 빅데이터 분석, 다양한. 그래서 이건 유료예요, 유료. 물론 이제 그 상용화에 전에 트라이얼 버전을 쓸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다가 클라우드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안정화가, 그리고 항상 그 뭐냐, 갱신, 새로운 기능을 항상 업데이트 해주기 때문에 그 일반적인 기업에서 AWS로 플랫폼을 사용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알아두시는 일반적인 상용화 버전으로 많이 쓰고 있어요. 그죠? 우리가 이제 뒤에 있는 실습을 거의 이제 살펴보지는 못했지만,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TensorFlow로 또 만들었는데요. 예전에 아마 학기 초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2라고 쓰면 얘가 4로 알아먹죠. 이거 지금 에러가 많은 거죠. 그죠? 정확하게 뭐 4라고 이렇게 쓰면 아마 4라고 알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그 2를 이렇게 뭐 이렇게 쓰더라도 얘가 2라고 알아먹고, 그죠? 그 다음에 뭐 7, 이렇게 쓰면 좀 이상하게 7로 알아듣네요. 그죠? 그 다음에 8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6으로 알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딥러닝의 그 알고리즘을 써가지고 이것도 역시 TensorFlow 가지고 아마, 그죠? 있는 거죠. 에러가 있죠, 항상. 그죠? 자, 요까지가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 범위고요. 10장까지. 그 나머지 두 개는 패턴 인식하고 그 다음에 뭐 빅데이터 사이언스에 대한 얘기니까 사실 11장까지 좀 하려고 했었는데, 여러분들 11장은 좀 나름대로 뭐 어쨌든 지금까지 배웠던 신경망 딥러닝 가지고 영상인식, 자연어 처리, 패턴 인식하는 거, 뭐 이런 거를 설명하고 있으니까 뭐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시험 범위는 요 중간고사 이후부터 요 그 오늘 배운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좀 그 학습을 좀 해주시고,.